자, 오늘은 노아님 생일 파티 겸 짜잔! 여성팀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
어지러워.
<laughs> 조심해 조심해.
어지러워.
기묘한 느낌. <laughs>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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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최아리 다 아웃.
아웃.
아니야, 아웃 할 때 그거까지야 그거야. 내가 해볼게요.
Gyuldanggeun 아웃.
되게 행사 준비하는 사람들 같아.
<laughs>
Mic check, mic check, 1 2 1 2 1 2 1 2 아, 아, 아. 아슬아슬하게 아찔하게 그대가 내 맘에 들어오게.
내 형태가 보일 것 같은데?
근데 방음이 너무 좋아요.
아무것도 안 들려?
내 귀에 캐럿님 목소리.
그 내 목소리가 큰 거 아니야? 안 오는 거 아니겠지?
되게 천천히 올라오네.
무서워.
왜 이렇게 오래 걸려?
탄내나. 우리 손 탄 거 아니야?
속절없이 타고 있어.
그냥 열까요?
네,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뭐야?
그냥 아줌마 목소리였어.
아, 끄지 마. 이거 다시 안 붙여. 다 들렸는데 목소리? 안 보이네?
어렵지. 문을 닫아.
오는데?
와.
응, 그냥 붙여. 오면 켜, 오면 켜.
이제 한번 해봤다고 잘 걷네.
응.
여기 심지가 약간 녹아 있어가지고.
다행이다. 어머, 촌놈 떨어졌어.
걷어내고 먹으면 돼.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떨려 왜?
우와! 사랑하는 노아.
여러분 덕분에.
와, 역시.
자, 한 말씀 하시죠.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렇게 첫 생일을 이렇게 하게 되었네요.
아, 한 살이신가요? 한 살이신가요, 오늘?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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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달라.
하나, 둘, 셋.
뭐 초토화된 케이크를
촌농탕 걷어내기.
이거 하다가 모자에 떨궜어.
이게 진짜 최고의 시강템이야.
시프랜드 베어 드디어.
아, 맞다.
드디어야.
아, 이거 빨대 없으니까 심각한데? 이거 빈 빨대 없나?
빈님. 자, 그리고
캐로님은 뭐 없었나?
나 뭐 없을걸?
있어.
나 뭐 없을걸? 나 안 줘도 되는데.
야, 여기 내 거에다.
남의 브이로그에.
아닙니다. 여기서 보여주지 않으면 보여줄 데가 없다고.
저 선물.
뭐야, 뭐야. 아, 선물 사오지 말라니까, 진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머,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 진짜.
아니, 이게 딱 알린까지 해서 이 사총사 세트로 나온 거예요.
픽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찰떡 같은 게 있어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오늘 빈님 생일 아니야?
안 살 수가 없는 거야, 이거는.
진짜 너무 예쁘다.
그래서
아, 뭐 그대들이 선물이지 뭐 이런 거 사와서 고마워요.
아니, 모르는.
강제
와, 롯데시네마 뭐예요? 영화?
뭐 뭐야?
헐!
오늘 저는 쿠키앤입니다. 쿠키앤. 아리님은?
아니에요?
알린.
어머 어머. 뭐야 뭐야? 모자 뭐야? 모자에 노아 뭐야?
어머, 모자 노아 뭐야?
어. 우와.
맞춤형이야?
브로디님은 크리스마스 올루.
아니, 옷이 아니잖아.
저 인간 틀이에요.
옷이 아니잖아. 옷에 올루 없잖아. 이 아저씨 누군데, 우리?
L U
보이스 클럽.
O L U.
아, 올루. <laughs> 귀엽다.
제법인데?
에이, 더키버니.
이거 이번 신상이라고요.
이렇게 롤링.
어머. 아, 덕기구나.
예.
옷은 덕기구나.
제가 이거에 미쳐 있어가지고 지금.
맛있다.
맛있어.
그러니까 저는 그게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꽂혀서 계속 먹는 게 잘 안 돼. 그러니까 아무리 맛있어도 약간 점심 때 먹고 저녁 때 먹고 이거 잘 안 되고.
신기하다.
근데 입이 짧은 건 아니야. 입은 진짜 긴데 한 가지를 계속 먹기 싫어할 뿐이야.
저는 입은 짧은데 한 가지 먹으면 이거 그냥 앉은 자리에서 10개 그냥 꺼먹어요.
입 짧은 햇님이네.
나 근데 이거는 10개 다 합쳐도 얼마 안 돼요.
아, 그쵸.
저희 밥 맛있게 먹었고요. 요거 게임하겠습니다. 이긴 사람의 오른쪽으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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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아님의 오른쪽으로.
나부터?
반시계.
네. 역으로 돌려.
야, 돌리고.
아, 돌리고. 차라리 건너뛰기.
어?
건너뛰면 좋은 거지.
좋죠.
지금은 근데
좀 해야지.
아무 색깔.
아무 색깔.
오.
오.
우와, 신기해. 어떻게 이렇게 딱 맞지?
건너뛰기가 왜 이렇게.
<laughs> 하얀색.
흰색.
어.
그래서 아, 펭귄이 떨어지면 죽는 거야?
네, 네.
아, 펭귄은 못 옮겨요?
네.
아, 원래 중간에 있는 거구나.
아.
근데 어디다 놔도 돼요.
건너뛰기.
건너뛰기 너무 자주 나온다.
흰색.
벌칙 설거지하기?
네, 이건
오케이. 근데 설거지거리 저기 안에 있는 것만, 지금
혼자?
많지가 않아.
안에 있는 거. 응. 어머.
어머!
오!
어떻게 연기가 될지 몰라.
아, 와!
이거 봐.
서로 그게 되구나.
어떡할 거야? 이제 끝났어. 여기 요 안에서 끝나 내가 봤을 때.
아, 헐.
오, 이제 파란색 걸리면 진짜.
건너뛰기. 어? 흰색.
흰색.
우.
흰색.
너 끝났네.
어? 잠깐만.
끝났네, 끝났네.
얘 하면 얘 떨어지고,
내 손에서 끝나. 이 둘
끝났어, 끝났어.
얘 하면 얘.
중에 하나야.
모래도 끝났어.
아니야.
맞아, 모래도 끝났어.
끝났어.
오.
너 이미.
잠깐만.
자, 설거지 당첨.
아, 그래서 살았는데. 잘했으면.
<laughs> 움직이고 있어.
옆으로 간다.
<laughs> 진동을 많이 줘.
딱따구리 아니에요? 딱따구리?
진동을.
오.
약간 도파민 중독자.
어, 왜 이렇게 안 들고? <laughs>
아, 또 왜 많이 무너질 것 같아.
저기 무너지고 있어, 이미.
요 선에서 끝날 것 같아.
내 생각에 여기는 죽여도 돼. 표정. 응.
오. 이제 나까지 안 오겠다. 아닌가?
갈 수도 있죠.
어, 잘하면 오고.
무조건이란 건 없는 거야. 오.
오!
잠시만. 이렇게 무게 중심.
아, 쟤는 사네.
오. 잠시만.
오!
오.
헐!
한수 씨한테까지 왔어요.
너다, 너.
차례 건너뛰기. 오!
아, 흰색.
건너뛰기잖아.
흰색.
아이, 봐봐.
이 흰색이죠. 이거
인간적으로.
아,
흰색이죠. 아,
건너뛰기죠.
건너뛰기네.
그래요?
예.
아니, 이거 테이블 조심.
아.
어!
어, 뭐야, 다 건너뛰는 거 아니야?
왔다, 역시. 똥손 선녀 왔다.
블루.
블루 나온다, 이제.
<laughs>
아무 색깔.
아니야, 지금 집안이
아.
아, 잠깐.
아니야,
무너졌어.
끝났어.
얘는 괜찮지 않을까? 얘 하나?
안 돼, 안 돼.
얘 괜찮을 것 같아.
야, 훈수 두지 마.
<laughs>
자기 순서 이제 멀었다고 이제.
근데
근데 얘가 제일 가능성 있어.
근데
와르르 맨션이야.
오!
떨어져, 떨어져.
와!
요거 제가 그 크루즈에서 선물 받은 게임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말과 그림이 조합이 웃겨야 되는 거야.
엄청 교체로 할 수 있는 거구나.
근데 이것도 딱 펼쳤을 때 다 같이 빵 터져야지 뭔가
오, 카드가
그러니까 영어라서.
해석을 하고, 아,
그래서 내가 재미없을 것 같다고 한 거야.
그냥 이해할 것 같아.
아, 모르겠어.
응. 그러니까 화장실 청소를 부탁받았을 때 너의 모습.
아.
그 비슷하다.
앤디를 하고 있어.
앤디.
뭐 작정하고 있네.
내 생각에 이거 한 라운드만 하고 끝날 것 같아.
재미는 없어.
우. 우. 자, 해석을 먼저 돌려.
오, 오, 뭐야?
화포고부터 돌려.
이거 괜찮아.
다 예체능이구나.
아, 근데
아, 그러네.
저도 문과 나오긴 했어요.
너무 어려워.
어려워, 나 모르겠어.
나 다 했어.
나 하나 했어.
아, 못하겠어.
MG 요거처럼.
이거 뭐라고요?
핫.
됐냐?
아, 핫씨. 아, 핫씨.
그거는 말이 안
안 돼.
야, 웃기지 마.
안 돼.
추접스럽게 하지 마. 게임 추접스럽게 하는 거 아니야.
움트.
움트가 뭔데?
빵집.
아, 진짜.
8개, 6개, 8개, 6개.
여섯 장 8개.
시작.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이제 좀 속도가 생긴다, 아까보다.
듀가 뭐야?
듀 몰라? 듀 몰라? 듀.
나도 봐줘.
큐브.
오.
순? 아, 순 푸?
와, 잘한다.
푹.
잘했다.
푹. 아까 그거랑 뭐가 달라?
아, 됐죠.
헬스랑 뭐가 달라?
작두.
다 연결돼. 족을 작두에 올려서 털을 봤다 이거네.
약간 무당 스타일이네.
듀 몰라? 요즘에 밈인데? 듀.
<laughs>
어, 자기 것만 가져가라고.
하나, 둘, 셋, 넷,
보호 부르지 말고.
쫄려 괜히.
시작.
이거 활용도.
방. 방.
아니, 박노아 잘하잖아.
우와, 우와, 잘한다.
추도 있어, 추. 난 큐. <laughs> 드디어 뭐야?
드디어.
드디어 뭐. 뭐가 불만이야 지금? 나 잘하고 있는데 왜?
한 뭐.
뭐니? 뭐 그냥 뭐.
오, 우와, 우와, 고차원적이다.
우와.
우와.
근데 푹 뭐야?
팝 하면 돼요, 팝.
딘? <laughs> 여친.
며칠이 뭐예요?
북한이에요?
<laughs> 여친. 친자. 자립.
아.
어, 그거 유유.
자립을 한 게 슬픈 거야.
어.
순하기.
우와.
받침을 다 못 넣었어. 기미, 미니,
오.
모.
미니모.
미니모.
미니모? 미니모가 뭔데?
니모, 니모, 니모.
니모, 니모, 니모.
오.
다 두 글자.
우와, 다 됐네.
다 됐네.
전 사랑하는 정신이 있어서 애가 나왔어요.
기발한데?
땀. 효도 효 토끼.
아니. <laughs> 토끼 한 번만 더 읽어줘요.
여기도 있어.
오, 꽈트로.
콰트로 상처 푹.
<laughs> 피읍피읍이야.
와, 근데 진짜 쉽지 않은 것만
응.
그러게.
나왔다.
콰트로가 진짜 대박이야.
자음들이. 쿼트로를 어떻게
와.
어.
했어? 어, 이거 뭐야? 어?
어!
백겜 써보즘 이거 아니야?
어?
어!
한 번만 더 불러봐.
이거 보다.
2NE1의
어?
어글리?
어글리.
아니, 어글리가 아닌데?
2NE1의 어글리야.
아보지 마. 아, 어글리 맞아.
이렇게 찰지게 잘 불러. 어?
너!
몰라?
뭐야?
누구?
어, 내가 제일 잘 나가 2NE1.
그래 그래.
아, 진짜? 그래?
딱 뭔데 자꾸 생각나.
근데 자꾸 생각나.
아. 누구 노래야 이게 심지어? 아, 2NE1.
내 안돼 어지러 안돼 어지러.
아니야. 어지러.
그 다음이 뭐냐?
아, 그래서 제목이 뭐냐고.
제목은 몰라.
아, 춤추면 생각나?
왜 기억이 안 나냐? 안 돼, 어지러.
응.
느낌 터지지.
노래 제목을
미친 것처럼 말해줘.
마지막처럼 블랙핑크! 블랙핑크 마지막처럼.
마지막처럼 원래 2NE1 노래였잖아요.
아, 그래?
네.
아.
것처럼 말해줘.
이거 원래 2NE1 노래였대요.
아!
랄라랄라랄라. 아, 시스타 나 혼자.
어, 맞아.
맞아. 근데 등 하잖아. 등. 뭔데 제목을 말하라고. 춤만 생각나.
브레이. 주주랜드 모모랜드.
모모랜드 뿜!
뿜!
아, 아, 뿜, 뿜, 뿜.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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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다! 인피니트 내 거 하자!
아, 맞다. 인피니트 좋아했지.
아, 그래요?
아, 성규가 내 꿈에 나와서 막 번호하고 그랬어.
어? 어?
김동률의 윤종신의 좋니.
아니 윤종신 좋니.
아, 진짜?
<laughs> 아.
어, 정답! 정답! 22,000보. 소녀시대 오! 소녀시대 오. 어,
<laughs>
느낌표. 어, 느낌표.
아. 네?
틴탑?
딘타위라 킹 장난
<laughs>
나 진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우리 분위기 장난 아니에요.
<laughs>
아, 이거 아이유.
어?
아, How dare 이렇게.
어, 아, 이.
아들사.
떼르떼 뭐야 노래 뭐지?
오, 비슷해.
설명해 주세요.
이거는 페리스 디즈니랜드에서 파는 이 팔찌 만들기인데요. 이게 크리스마스 버전으로 여기 참이 아주 참하게 있어요. 예쁜 참.
참하다.
그래갖고 여기 원하는 컬러로 해가지고
이어 이어.
하면 되는 거예요.
그 피도 있는 것 같아.
피 뭐 다 있어요. 일단 참을 골라야 돼.
한수 씨는 설거지 내기에서 져서 설거지 하고 있고요.
와.
하나씩 끼워줘야지 분해가 난다고요?
아, 그런가. 지금 금색밖에 안 넣었어.
어예.
It's a holly jolly
홍콩에 더피 버전이 있었나?
아낌없이 쓰시고 다 쓰셔야 돼 이거.
저 다 했어요.
벌써?
와, 우와.
오, 창의성 봐.
그니까.
난 까득이야. 탕탕이 아니고.
목걸이로 했네.
짜잔. 이렇게 다들 키링과 팔찌와 미완의 대접.
과정인 거지.
와.
잘 나오나?
<laughs> 무언가를 들고 있는 것처럼.
했다. 했다 이것만.
자, 여러분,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이거 너무 웃겨.